아, 좋다. Good morning. 아, 저기 벌집이 생겼는데. 무섭게 생겼단 말이지. 어제는 저기 하수구가 또 막혀갖고는 plumber가 오셔서 현금 계산으로 400불을. 너무 비싸. 날라다닌다, 날라다닌다. 안 되는데. 엄마야. 우리 애플 그러면 들어오라 그래야 되나? 어제는 하수구를 고치러 오더니 오늘은 또 지붕을 보러 왔네. 아유, 옛날 집이라 계속 고칠 일이 생기네. 그치, 애플? <laughs> 저기 지금 벌집도 생겨서 그 아저씨도 부르려면 또 몇백 불 붙을 텐데. <laughs> 그러거나 말거나 우리 애플은 주무셔요. 잘 자. <laughs>
Oh, that's real good.
아, 맨날 저기 한 보따리씩. 아, 빨래는 왜 이렇게 맨날 나오는지. 분명 아까 좀 전에 이만큼 내가 다 개켰는데 또 나왔네. 그리고 해가 좋아서 또 빨래를 널고 있는 중. 애가 한 5, 6인 집은 그럼 도대체 빨래가 얼마나 많이 나올까?
아, 오늘은
<laughs> 어떡해.
혜령이가 월세를 구경하고 싶다고 해서, 월세집을 구경하고 싶다고 해서
너무 오랜만에 또 시작인 거지?
오랜만에 집 구경하러 왔는데
호주
이사를
와서도 멜번에서 한 번, 애들레이드에서 두 번, 브리즈번에서 두 번, 5번이네.
근데 또 못 참고 이사를 하고 싶다는 말을 며칠 전부터 해가지고
<laughs> 진짜 이사병인가? 그냥 살짝 한번 구경만 해보자. 구경만. 구경만 하러 왔어요. 어떻게 하는지.
어떻게 호주에서는 집을 구할 때 어떻게 하는지 생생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까 한 2시간 전에도 갔었는데 거기도 거의 한 10그룹이 왔더라고요.
근데 아직 사람들이 여긴 많이 안 온 것 같다. 아니면 차에 앉아있나?
아니요.
더워서?
12:20 맞아?
응.
내가 보기엔 이 앞에도 사람이 있고,
아, 지금 다들 차에 앉아있는 거야?
이 옆에도 지금 저 혼다 저것도 사람이 있고,
그러니까 inspection day가 따로 있어서 그때 다 모든 사람들이 집을 구경하러 와요.
한국은 막 라면 먹다가 저 사장님 저 집 보러 갈게요 하면 <laughs> 막 라면이랑 김치에 밥 먹다가 말고 접고 그러는데 여기는 일주일에 한 번 하나 보통?
<laughs> 부동산 가서.
일주일에 한 번 아니면 두 번?
근데 요즘 너무 치열해서 원하는 집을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아.
그리고 동물 있으면 조금 약간 불리하기도 하고 뭐 그렇지 않겠지만
나 그거 표시하긴 했는데 정말 pet allowed로 틱하긴 했는데.
근데 여기는 동물 있다고 차별하는 게 금지가 되어 있어서 그걸로 돈, 뭐 사람을 안 받겠다 하면은 뭐지, 어필을 할 수가 있나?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구경해 봅시다.
지금 부동산에서 오고 있는 것 같다.
그래?
부동산 아저씨가 지금.
대충 구경할 집은 이 집인데, 우리 집이 너무 좀 좁아서 혹시 우리 집을 렌트를 주고 조금 넓은 집으로 옮길까 생각 중이에요.
우리는 지금
다 했어.
이거 진짜 얼마 안 됐다, 그지?
렌트 주려고. 진짜 옛날 집이었나 봐. 저 빨래널이가 있어. 그치? 저 동그란 빨래널이. 에어컨이 없어.
에어컨이 방에 하나밖에 없고, 그 모기장도 없고, 모기장도 없고, 펜스 뒤에서
모기장도 없다. 그러니까 없어서 애플이 좀 위험할 것 같고, 그치?
밖으로 연결되는데 문도 없어서 애플이 그냥 바로 나가면 큰 길이야.
안 되겠다, 저 집.
아웃!
깜짝아. 깜짝 놀랐잖아. 이 집도 이쁘다.
이제 길게 이쁘네.
아이, 우리 아들 허리에 아파서 농구도 못하고 있고, 슛도 하지 마. 선생님이 하지 말래잖아.
괜찮을 것 같아.
오늘 너무 더웠다. Inspection 끝나고 승원이 탁구 연습하러 클럽에 갔다가 집에 와서 쉬고 이제 걸어서 우럴스 가려고. 장바구니 꺼내야 된다니까? 차에서? 초록초록 이쁘다. 하늘 색깔이랑. 승원이 여기 비탈길인데 괜찮겠어? 너무 힘든 거 아니야? 그냥 토요일 밤이라 동네 사람들 다 나왔네.
애들 춤추네, 애기들.
Dear Lord, thank you for keeping our family safe throughout the year. I hope I can family be safe. Hope that we have a good time in the holidays. And I hope that I can do good at table tennis. Hope that Jihoon's back gets better. Yeah, amen.
네, 오늘 혜령이가 꽃집에서 하루 종일 일하는 날이어가지고 제가 집에서 오전에 할 일하고 애들 밥 챙겨주고 잠깐 나왔습니다. 여기 우리 집에서 지금 5분도 한 5분? 5분 6분 정도밖에 안 되는 데고, 이렇게
Wendy or Wendy Hong.
돌아서 보시면
갔어?
여보세요?
어때?
아니 지금 1시잖아.
응.
네, 여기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저 골목으로 살짝 들어가면 저기가 3년 전에 살았던 데입니다. 그래서 이 동네 이름이 게이돈인데 게이돈. <laughs> 좀 약간 좀, 예, 발음이 좀 그렇긴 한데, 이 동네가 city랑도 가깝고 <clears throat> 북쪽 동네 가기도 편하고 그래서 되게 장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웬만한 집들이 저렇게 보시면 대부분 다 퀸즐랜드 스타일의 나무집, 되게 이쁜 집들로 되어 있어요. 저희가 이제 볼 집은 저기고, 여기 이 현대식 바로 옆에 있는 뾰족하게 올라간 저 집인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떤지 영상을 좀 담아 볼게요.
And so it's an original church that has been converted with bedrooms upstairs, one downstairs.
So literally this is the original church, and then they just brought it down here.
Yeah. Yeah.
Oh, amazing. That's why we have very high ceiling.
Very high ceilings, and the windows in the church are original. The parishioners, when it flooded at Bulimba back in the day, they each, and that oh, a long time ago.
Ah. Like how long ago? Like would have been like 20. Oh, like even before. Yeah, okay, cool.
Yeah, and then they donated these windows to the church, so the original windows are still here. It comes with a piano. You're musical?
So does this belong to whom then?
A private owner owns it. They bought it, yeah.
Ah, okay.
So it's been privately owned for a while.
Did they used to live it here?
They have lived here, yes. They've lived here, and then their children have lived here.
Okay. Mm-hmm.
And yeah, they're not just willing to get rid of it yet.
They're all grown up now, and then
So
yeah, this is beautiful. Like they shouldn't get rid of this.
it is lovely.
Yeah.
So it's just a bit quirky. So, and you have the bathroom and the toilet through there.
Yeah. I can definitely feel that this used to be a church.
Yes.
Yeah.
So that used to be, well, the pulpit would have been here, and they used to bring the coffins through the coffin door.
Mm. Oh wow.
So it's really quite, I suppose, original in its fixtures.
<laughs> Oh yeah.
So there's the toilet and then the bathroom, and then this is a linen closet.
Mm-hmm. Okay.
That's just linen for there.
Oh yeah. Yeah. How long did they have lived here for?
Oh, look, I think they've owned it for quite a while, and their children moved out early last year. So they've done some work.
Oh, okay. Oh, so they done some work, and after that, they put it in the market.
Yeah, they've done some work, so they don't want to sell it yet.
Okay.
So it's got the original, it's got the Tassie kitchen, so that's the original.
Mm.
Yeah.
This is beautiful.
And then you've got your outdoor area.
I mean, like we used to live on Ludlow Street, not far from here, just like two minutes.
Oh, okay.
And we now live in Keperra, but the house that we got is a little bit small for our boys because you know they are growing up now.
Oh, okay. Yeah. Yeah.
So we are
You'll have to look at the bedrooms upstairs because they may not be big enough.
ah okay.
Because they have, because of the building, the A-frame of the building, that sort of takes off some of the height of the roof, but you have to look at it there.
Oh, okay. In terms of the space, you mean? Yeah.
Yeah, and then the laundry's downstairs, and to access that you just have to go down the side of the rock there, the side, and then the laundry's downstairs, but there's extra room and storage downstairs as well.
Okay. Mm-hmm. Okay. That's a bit of downside then. Yeah. <laughs> Okay.
So what's your name?
My name is Sang, S-A-N-G.
And so how do you spell your partner's name?
Haeryung, H A E R Y U N G.
Yeah. So have a wander upstairs.
Okay.
The kitchen, like it's got the dishwasher, pantry, gas cooking.
Oh, that's nice. Yeah, nice, big enough. Yeah.
Big enough, yeah. Because most of the time you probably make yourself really comfortable out on the deck.
Are we able to open the window, the long window, this one?
I haven't opened it yet, only because of the glass.
Okay.
I'm going to wait and see the owner. He's had it. I'm pretty sure he did have them all checked, so they can be, that they will be, but I'm just a bit, I'm going to wait.
Okay.
I'm just waiting for them to let me know, because I didn't want to open it and then I break and I'm pretty sure, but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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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s all good. Yeah. <laughs> Yeah. I mean, like, as long as there's a big window over here, then it's fine. Yeah.
아, 진짜 확실히 church. 예전에 우리 집가 살았던 집인데 여기 앞에를 너무 이쁘게 갖고 놨어요. 그리고 이 옆집 아저씨가 이 집을 사가지고 완전 다 낡아빠진 집을 사서 이렇게 예쁘게 지금 페인트도 칠하고 펜스도 만들고 이거 가든도 다 이 아저씨가 지금 관리 지금 해놓은 거예요. 너무 이쁘게. 10년 전만 해도 이 옆에 이런 집이 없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집을 벌써 만들어서 와, 참 대단하다. 대단해.